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호치민 지도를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새로 제가 장소를 추가를 했습니다. 여기에 위치하고 있는데 보이시는 것처럼 Belgo Belgian craft beer 해가지고요. 벨기에 수제 맥주를 판매하는 곳입니다. 웹사이트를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가서 마실 수가 있습니다. 보니까 여러가지 맥주 종류별로 실제로 이렇게 병으로도 판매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About Us에 들어가 보니까 실제 벨기에 사람이 어 이렇게 호치민에 이렇게 이제 오픈을 한 걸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웹사이트에 나온 거 보게 되면은 주소가 두 개가 있어 가지고요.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 방금 보신 곳이랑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여기에 이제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둘 중에 아무거나 뭐 가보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내부를 보게 되면은 삼백육십 도 이렇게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내부가 상당히 네, 크다는 걸 볼 수가 있고 어, 이런 식으로 보더라도 여러 가지 음식, 그 다음에 네, 유럽에서 먹는 그런 음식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 오히려 리뷰가 더 많고요. 내부 같은 경우도 네, 큼직큼직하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리고 어, 아까 요 지도는 확인하시려면은 상식이 여행 지도를 열어 가지고요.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